네, 여기는 여자 샤워실입니다. 네, 남자 샤워실과 거의 대동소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여자 화장실입니다. 네, 여기는 개수대입니다. 개수대. 자, 전자레인지 있고요. 네, 냉장고 있고, 네, 깨끗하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가 저희가 오늘 캠프를 해야 될 캠핑장입니다. 쭈꾸미. 우, 야. 자, 이거는 알사태예요. 알사태.
그렇죠.
네, 알사태.
알사태. 네.
얇게 썰어가지고, 네, 막 제거하고 구워 먹으면 식감이 죽입니다.
기가 막혀요.
죽입니다.
<laughs> 예, 우리가 먹어봤으니까 알지.
죽여. 야. 자, 거기다 이제 <clears throat> 새송이 버섯,
양송이 버섯,
양송이 버섯, 네.
새송이 버섯 다 있지요. 여기다가 형님 자리에다가 놓고,
대파. 대파도 구우면 맛이 틀립니다. 오늘 많이 준비했습니다.
여기다가
여기 여러분들 드시라고 많이 준비했어요. 자, 우리 아버님이 막 김치 시골에서 전라도에서 올라온 김치에다가
약 올리는 거요? <laughs> 마늘 떨어졌다.
예.
생마늘.
막 육개장에 아시나요? <laughs>
역시 조금 있나 짭조름하네.
바닷물을 먹어가지고
그래도 식감은 좋다.
식감 좋네. 자, <clears throat> 사태. 오, 다 익었어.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자, 한 잔 먹고 여기다 올려.
와.
한 잔 먹고, 한 잔 먹고. 자,
아이고, 오늘 굿샷이야.
아이고.
야, 오늘도 숯이 아주 빨갛게 올라와가지고 아주 멋지네.
아, 형님.
와.
지금 먹어봐. 지금 환장해, 환장해. 응?
뭐야?
그냥 먹어봐. 그 이 소스 똑같은 거야? 훨씬 낫지.
맛있다. 네, 밤이 깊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운악산 등반 잘하고 캠핑 잘하고 저녁 잘 먹고, 이제 취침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갔으니까 내일 새로운 날이 밝겠고요. 와, 하늘에는 별이 반짝반짝합니다. 우. 네, 어느덧 초승달은 어딘지 모르게 사라졌네요. 네.